여보 나와! 입에 비니 있다. 여보 모카빵 줘. 여보도 빵 줘?
식빵, 통밀빵 하나.
빵 한 개만?
이거 새로 꺼내야 되나?
아니? 여기 떨어져 있는 거야.
어. 야, 그냥 빵은 나눠보라.
에이, 뜯었는데?
어, 그래, 그럼 하나 줘. 통밀빵이야?
어.
그래? 통밀빵 좋지.
이거 가스 줄여. 이 배추 남겨놔, 한 개.
여러분들 어서오세요. 돌멩이 어디 갔노?
저기.
예.
아.
와, 안 떨어지네.
뜨거울 때 이렇게 해가지고 됐다.
여러분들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
배추 한 개 여보 애기 거.
오늘 메뉴는요, 여보,
응?
빵.
응? 뭐?
이거 무슨 빵, 이거 무슨 빵이야? 오늘은 12월 29일입니다. 올 한해도 이제 30, 31 이틀 남았습니다. 예, 건강 잘 챙기시고요.
너무 더.
올 한 해 이제 이틀 남았는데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. 네. 건강 잘 챙기시고, 예, 예.
오늘 먹방은 보기는 파리바게트. 예, 파리바게트에서 빵을 좀 사가 왔습니다. 그래. 오늘 저녁 식사는 우리 빵순이, 우리 복부인이 빵 좋아하거든요. 빵순이에요. 예. 그래가지고 파리바게트 빵이고, 이건 무슨 빵이야?
뭐, 소보로인가? 아니다.
이 빵 이름 좀.
페스츄리 같은 거.
페스츄리. 이건 뭐야?
이건 밤빵.
밤빵 앞에.
그리고 앞에는 고로케.
고로케.
양파.
양파, 양파빵.
어.
이거는 저 통밀빵입니다. 통밀빵. 예, 밥 대신에 오늘 통밀빵 두 개 제가 이거 먹는 거고요.
헉, 이거 꺼도 되겠다.
그 다음에 이거는 뭐 호박 양파 볶음이고, 이거는 총각무입니다. 총각무, 총각김치. 예. 여러분들 식사 많이 하시고, 올 한 해 이틀 남았는데 마무리 잘 하시고 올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. 예. 건강 잘 챙기시고 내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. 네네네. 희야 마음대로님 어서오세요. 김푸님 어서오세요. 아로미님 어서오세요. 이 보기가 빵순이라 빵을 좋아해요. 통밀빵 맛이 어떻는가 한번 먹어봐야겠다. 통밀빵 괜찮네?
응.
당근 아까 남은 거였나?
아니, 새로 넣었어.
그거 먹으려고 했더니 없더라.
다 빵이에요, 오늘은.
오늘 빵입니다. 예. 파리바게뜨에서 빵을 좀 사가 와가지고, 오늘 우리 복이가, 빵순이라서 오늘 저녁밥은 빵입니다. 빵. 파리바게뜨 빵. 호진아 어서 온나? 호진아 저녁 식사 맛있게 하고. 통밀빵도 맛있네요. 밥 대신에 먹어도 된다더만은. 모모야 어서 온나?
하나 먹을래?
응,
느끼하지?
응, 큰 걸로 줘.
응.
다 먹을 수 있어.
응. 이 김치 쳐다보는 게 약간 좀 느끼해 보이더라.
응. 어울리네.
이거 총각무 한번 씹을래?
어.
빵 먹고 씹어.
이거 새로 나왔는데 맛있다.
이름 뭔데?
양파 미니빵. 양파 맛 진하네.
맛있어?
어.
저 새우 아이가?
아니, 마요네즈 같은 거.
응. 앉아. 앉아.
어, 맛있다, 이거. 우와. 음, 음, 음.
괜찮아?
맛있어.
아이씨, 먹고 싶네.
양파 맛 진해.
저는 빠바보다 뚜레요. 이건 사람마다 뭐 다 틀리죠. 빠바 좋아하는 사람 있고, 뭐 뚜레 좋아하는 사람 있고, 그죠?
빵이랑 어울린다, 김치랑.
괜찮아?
어.
총각무 진짜 맛있다.
약간 맛있지 않냐, 오늘? 국물이?
아닌가.
어, 맛있다, 이거.
양파빵?
응, 새로 나왔대.
천천히 먹어.
맛 특이하다. 음, 또 없나?
뭐?
깍두기. 여보 먹어.
깍두기 없다. 두 허리 주워 먹어.
응.
이거 몇 건. 약간 좀 느끼해.
별미네.
응. 피자 맛.
김가영님. 5,900원 감사합니다. 예, 맛나게 잡사요.
네, 감사합니다.
김가영님 감사합니다. 기다란 거 뭐야?
어?
청경채 밑에 있는 거.
이거?
와.
시금치.
시금치도 넣었어?
응.
잘했다.
그냥.
통밀빵 식빵이고요. 샤브샤브, 고기는 파리바게뜨 빵, 초밥김치. 손절이야?
이쪽이.
손절이면 안 되네. 단위 높아지는 건데.
아, 저기 올라온다, 얘.
야, 안 돼. 들어와, 안 돼.
명품 잡채.
이 뭐라고?
잡채.
잡채빵?
응. 당면 들어갔네.
와. 통밀식빵도 괜찮다.
밥 대신 먹는데 상당히 괜찮네요.
음,
근데 무맛이야. 아무 맛이 없어. 뻑뻑하이.
빵을 왜 그만 먹어요?
턱 대봐야 뭐 나올 거 없다. 니거 다 먹었다. 너 무슨 맛이야?
잡채 맛 똑같아.
시장에 야채 그렇게 있는 거야?
응, 어.
왜 잡채 들어간 거?
근데 많이 짜다.
짭짤하나?
응. 밥에 먹어도 되겠다.
자, 이거 한번 같이 먹어봐. 이거 무맛이거든? 같이 씹어봐.
음,
통밀빵이 싱거워.
음,
그러니까 짭짤한 거 딱 잡아줄 거야, 아마. 괜찮지? 어때?
음.
호주님, 암님 어서오세요. 우리 여러분들, 1년 마무리 이틀 남았습니다. 네. 건강하게 마무리 잘 하시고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건강하십시오. 이거 다 먹었어. 킁킁 대봐야 없어.
배불러.
응.
오늘 샤브샤브랑 파리빵 먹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, 많이 못 먹네.
그 정도면 많이 먹습니다.
어, 여보. 이거 한번 막 얘기해드려.
복님 천천히 맛있게 드세요. 남 신경 쓰지 말고. 김가영님 또 5,900원 감사합니다.
네, 가영이.
리방 갈게요. 다들 들어오세요.